안녕하십니까. 2023년 2월 5일 행복한 주일 아침입니다. 아침 명언과 제 긍정확언을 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일부터 14일까지 갑작스레 이제 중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중국 가기 하루 전에 이제 PCR 검사를 해야 돼가지고 일찍 이제 나와 있는 상태고, 그리고 내일도 이제 아침 비행기를 타고 가야 돼서 조금 일찍 서둘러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중국에 가서도 이제 아침마다 외쳤던 이제 긍정확언을 진행해 볼까 했었는데, 혼자서 자유롭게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동행이 있다 보니 이제 일정이 어떻게 짜일지 아직 미지수라 변수가 생길 수도 있어서 2023년 1월 1일부터 2023년 2월 5일 오늘까지 진행했던 긍정확언을 잠시 멈추고 중국에서 돌아오는 14일 이후인 2023년 2월 15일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긍정확언을 다시 외쳐볼까 합니다. 그때 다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긍정명언 읽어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확한 목적이 있는 사람은 가장 험난한 길에서조차도 앞으로 나가고, 목적이 없는 사람은 가장 순탄한 길에서조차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나아가다가도 괜찮다. 상처받거나 기회가 생기거나 인생은 모 아니면 도이다. 싸초의 36일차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10만 명을 돌파했다. 2. 2023년에 10억을 벌었다. 3. 돈을 벌음으로써 내 주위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했다. 4. 나는 행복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매우 매우 건강한 사람이다. 5. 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다. 6. 2023년 우리 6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많이 많이 보냈다. 7. 연축성 발성 장애가 완치되어 씩씩하고 힘찬 목소리로 다시 돌아왔다. 내가 바라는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중국 잘 다녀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